네, 안녕하세요. 굿굿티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아, 칠곡에 위치한 더달닭 전기구이 통닭 치킨에 맥주 마시는 곳, 네, 왔습니다. 위치는 어, 태전동 그 구암역에서 걸어가면 얼마 안 됩니다. 저기 보건대 들어가는 길 대학로라, 여기 대학로라 하더라고요. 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어, 키오스크도 돼 있고 내부 시설도 깔끔하고 젊은 잘생긴 총각 사장님이 하고 있는, 네, 더달닭 많은 애용 해주세요. 아, 이거 맛집이라기보다는 어, 뭐 술집이니까, 네, 전기구이 위주로 하는데 어, 전기구이 맛있습니다. 다양한 전기구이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 이게 어, 타임, 이게 전기구이 특성상 건강한 치킨이죠. 뭐 기름 막 튀기고 이런 거 없고 이렇게 기름기 쏙 빼고 단백질 위주. 운동하고 나서 먹기도 좋은 것 같아요. 운동하고 치-, 전기구이 치킨에 맥주 한 잔. 아, 좋아요. 네. 어, 이게 또 근데 이게 전기구이 특성상 타이밍 잘 잡아서 가면 정말 맛있어요. 근데 조금 이렇게 늦게 가거나 하면 좀 뭐라 그러죠? 약간 마른 치킨이 나오면 좀 맛이 덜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참고하세요. 메뉴 다양하게 이렇게 일반 전기구이도 있고, 저 이름 뭐야? 저 이거는 양념이죠. 양념도 있고 치즈도 있고 뭐 투움바도 있고 여러 가지 있, 마늘도 있고 있습니다. 네, 메뉴 전기구이 메뉴 다양하게 있고, 어, 앞으로 다른 사이드 메뉴도 여러 가지 추가할 예정입니다. 네. 아, 처남에 하고 있는 가게라 저 자주 가는데요. <laughs> 자주 가서 어, 응원하러 자주 가는데 어, 맛 괜찮아요. 친절하시고 내부도 깨끗합니다. 음, 뭐 메뉴도 맛있는 거 추가할 테니까 많이 애용 바랍니다. 술도, 어, 술도 뭐 카스, 카스 맛집이죠, 이 집은. 카스, 뭐 하이볼, 그리고 생맥도 있고 다양한 종류로 구비되어 있습니다. 네. 말고 요즘에 뭐 유행하는 뭐 한라산, 뭐 이상한 뭐 화요 이런 것도 많이 있으니까, 네, 많은 이용 바랍니다.
칠곡 태전동.
보건대 앞에 위치한 더달닭, 앞으로 치맥의 성지가 되길 바랍니다. 이상 굿굿티비였습니다.